오늘 뉴스에서는 삼풍백화점 붕괴 30주기를 맞아 여전히 반복되는 대형 참사와 우리 사회의 과제에 대해 조명합니다. 현장의 기록과 유가족들의 목소리를 통해 과거와 현재, 미래를 함께 살펴봅니다. 1995년 6월 29일 발생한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로 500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현장은 아수라장이었고 유가족과 시민들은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삼풍백화점 참사 이후에도 대형 공사 현장에서 붕괴 사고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평택국제대교, 용인물류센터, 광주 학동 등 최근까지도 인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지난 4월 광명 신안산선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붕괴 사고로 또다시 인명피해가 발생하며 사회적 경각심이 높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대형 참사의 원인으로 부실 시공과 무리한 공기 단축, 최저가 낙찰제 등 안전보다 효율을 중시하는 구조를 꼽고 있습니다. 현장 노동자들은 여전히 작업 중지권을 자유롭게 쓸 수 없는 현실을 토로합니다. 위험 신호가 감지되어도 제대로 된 대피나 조치가 부족했다고 지적합니다. 전문가들은 발주자 책임 강화와 영국 CDM 제도 등 선진 모델 도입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시공 전 단계부터 모든 참여자의 안전 책임이 중요하다고 진단합니다. 시민과 유가족들은 매년 위령탑 앞에서 추모제를 이어가며 더 이상의 희생이 없길 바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변화와 반성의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풍백화점 30주기, 진정한 안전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반성과 노력이 지속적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